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곡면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곡면의 넓이에 대한 공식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이변수 함수 g는 fx, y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이변수 함수는 각각의 편도함수가 연속이고 어, 연속입니다. 네, 어디서 연속이냐면 주어진 어, 엑스와이 평면 위에 d라는 영역에서 어, 각각 편도함수가 연속이죠. 그럼, 그러면 이 편도함수가 연속이라는 얘기가 바로 이 이변수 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자, 우선 그렇고 어, 그때 이 영역 D에서 정의된 정의된 그 영역 위에 위에 있는 이 g는 fx, y라는 곡면이 있겠죠. 그 곡면의 넓이를 넓이 공식이 바로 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림 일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이 함수, 이변수 함수 <clears throat> g는 fx, y가 바로 파란색 요 곡면이고요. 요 곡면은 엑스와이 평면 위에 이렇게 d라는 이 영역 바로 위에 어, 정의된 그 곡면이 파란색입니다. 자, 그럼 이, 어, 이 정역 d라는 영역은 x가 a부터 b까지, y는 c부터 d까지라고 볼 수 있고, x를 요 위치를 엑스 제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에서 엑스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b를 x, 어, m, 엠 마이너스 일, 엑스엠 해서 요 a에서 b 사이의 구간을 m개의, m개의 구간으로 이렇게 나눠봅니다. 그리고 어, y 축에 있는 어, c에서 d 사이를 c를 와이 제로, 그 다음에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에서 쭉 해서 와이엠 마이너스 일이 여기고요. 그리고 d 위치를 정확하게 와이엔이라고 하면 이 y축에도 n개의 작은 구간으로 나눌 수 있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을 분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x축 위에 피원이라는 분할을 어떻게 하냐면 엑스 제로, 엑스 원, 엑스엔이란, 엑스엠이라는 요 m개의 점을 찍어서 이것을 x축 위에 있는 a부터 b라는 폐구간의 분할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구간으로 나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피투를 와이 제로, 와이 원, 어, 와이 엔 이라고 하고 어, Y축에 있는 C에서 D까지 폐구간의 분할을 이렇게 나눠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음, 여기서 그 여기 알아이제이라는 이 작은 이차원 소구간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알아이제이라는 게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음, 바로 음, 아, 그 전에 그 전에 D라는 이 영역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A, A에서 D까지 폐구간과 C에서 D까지 폐구간. 그러니까 Y축 곱하기 X축이니까 이차원 폐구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D 영역, 영역 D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알아이제이라는 이 작은 영역은 어떻게 표시가 되냐? 엑스아이 빼기 일 번째 점과 여기 엑스아이 빼기 일이고 에서 엑스아이 번째까지 그 다음까지 요 사이, 아, 그 다음이 여기죠. 여기 좀 길게 표현이 됐는데 음, 좀 강조하느라 이렇게 크게 표현이 됐습니다. 요 작은 구간과 또 y는 j번째 j번째 소구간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요 알아이제이라는 작은 구간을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확대를 했고, 그래서 여기가 여기 있는 x좌표가 엑스아이 빼기 일이고 여기 x좌표가 엑스아이 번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사하게 여기 y좌표가 와이 제이 빼기 일, 여기 y좌표가 와이 제이 번째 해서 이게 알아이제이 번째 작은 소구간이 노란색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요. 음, 우선 이 알아이제이라는 요 어, 직, 어떻게 보면 직사각형이죠. 요, 요 영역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요 곡면 G는 에프엑스, 와이 곡면을 바로 어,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요렇게 요 곡면이죠. 그러니까 G는 fx, y 곡면 위에 있으면서 요 알아이제이에 해당하는 곡면만 음, 선택을 하면 정확하게 이렇게 요, 요 위에 이렇게 선택을 하면 요런 곡면이 나오겠습니다. 그 곡면을 그 곡면을 생각하고 그 곡면의 넓이를 에스아이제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는 델타 에스아이제이를 어, 알아이제이 위에 있는 요 함수의 곡면의 넓이죠. 그러니까 전체 S의 곡면의 넓이가 아니라 딱 어, 요, 요만큼 작은 곡면, 단위 곡면, 일종의 그 소구간 알아이제이에 해당하는 요 그 곡면의 넓이만 한번 구해보고 그거를 그 넓이를 델타 에스아이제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요 델타 에스아이제이가 있고요. 요 델타 에스아이제이는 어, 저희가 앞에서 접평면 근사를 배웠죠. 접평면 근사를 배웠는데 어, 요 그 피아이제이라는 요 점에서 여기가 또 음, 여기가 여기 빨간색 엑스와이 평면에 있는 빨간색 점이 뭐자, 뭐냐면 x i 빼기 일, y j 빼기 일이라는 요 점이고, 요 점에 해당하는 어, 함수값이 이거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피아이제이라는 점이 어떻게 되냐면 x i 빼기 일, y j 빼기 일, 함수 f xi 빼기 일, y 어, 뭐 이걸 아예 그냥 g, g라고 아이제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아이제이는 여기에 x의 i 빼기 일, y의 j 빼기 일을 넣어서 구한 함수값이겠죠. 요, 요 점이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요 피아이제이라는 점에서 접평면 근사를 구할 수 있죠. 그 접평면 근사를 구한 작은 접평면의 넓이를 델타 티아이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델타 티아이제이는 정확하게 알아이제이 평면 바로 이렇게 위에 있는, 정확하게 위에 있는 요 평면의 넓이를 델타 아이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실제 그 곡면의 넓이는 접평면의 넓이로 근사를 시킬 수가 있고, 이 어, 접평면에 접평면을 다 모으면 실제로 어, 시그마 시그마 델타 I T I J를 다 모으면 실제 그 전체 이 곡면 요만큼 S의 근사값으로 둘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적분을 알기 때문에 이 곡면의 넓이 전체는 limit m도 무한대로 보내고 n도 무한대로 보내면 i는 일부터 m까지, j는 일부터 n까지 해서 이 작은 접평면 하나하나를 다 모아서 이 m 분할, m개의 분할, n개의 분할, 그러니까 x축의 분할도 무한히 분할하고 y축의 분할도 무한히 분할하면, 그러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D 위에서의 G는 fx, y의 접평면 S의 넓이가 되겠죠. 자, 요런 적분 개념으로 곡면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이 어, 티아이제이라는 이 넓이, 요 하나의 접평면 작은 조각 하나의 넓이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델타 티아이제이죠. 이 넓이를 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요 접평면, 요만큼의 접평면, 접평면에 이 P점에서 이 접평면에 어, 포함되고 X축과 나란한 방향의 벡터를 A라고 하고 Y축과 나란한 벡터를 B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A 벡터가 어떻게 표현될까요? A 벡터는 A 벡터는 우선 정확하게 X 방향, X 방향과 어, 평행인, 평행하죠. 여기 A 벡터가 평행하죠. 그죠? X 방향과 평행한데, 평행한 I 벡터에다가 요만큼의 길이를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어, 그것은 바로 델타 X, 요만큼의 길이인, 요만큼의 길이인 델타 X를 곱해주면 됩니다. 왜냐하면 I 벡터가 단위 벡터니까요. 그죠? 길이가 일이죠. 그러니까 단위 벡터에다가 그 원하는 길이만큼을 곱해주면 요 A 벡터의 X 성분 길이가 나오죠. 요만큼 A 벡터의 X 성분의 길이가 요만큼 나옵니다. 자, 그리고 근데 이 평면이 어 약간 Z축으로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A 벡터가 X축의 성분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Z축 성분도 있습니다. X축, X, X축 성분이 이렇게 있고 Z축 성분이 이렇게 있죠. 바로 A 벡터가 그렇죠. 그럼 X축 성분은 어, X축과 나란한 방향에 델타 X만큼 길이니까 요만큼 길이가 곱해지는 거고, 그리고 Z축 성분은 K 벡터에 어, 이 어, A 벡터가 Z축 방향으로 얼마나 기울어져 있나를 봐야 되는 건데, 그거는 바로 바로 여기서 요 어, 기울기 요 기울기가 바로 어, 우리가 원하는 원하는 에프엑스라는 X축 방향으로 얼마나 기울기가 변하냐라는 그 편미분 계수죠. 어디 점에서 피아이제이라는 점에서 편미분 계수고, 그게 x x 어, 아까 i 빼기 일 콤마 y j 빼기 일이라는 점에서 편미분 계수이고, 그게 바로 이만큼 x가 x가 이만큼 바뀔 때 y가 x가 그러니까 이만큼 바뀔 때 z 방향으로 요만큼 줄어든 것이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요 어, 에프엑스 x방의 편미분 계수를 <clears throat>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기울기에다가 기울기에다가 x가 얼마나 바뀌었냐를 곱하면 실제 실제 여기 어, z 방향으로 그 변화량 변화량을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A 벡터는 이렇게 표현이 되고, B 벡터도 마찬가지로 B 벡터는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B 방향으로, 그러니까 Y 방향으로 Y 방향으로 델타 Y만큼 크기로 어, 크기의 성분을 가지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B 벡터도 마찬가지로 이 <clears throat> Z 성분을 갖고 있죠. 아, 죄송합니다. 이게 Z 성분. 그러니까 F Y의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 와이제이 마이너스 일의 이 편도함수죠. 그러니까 Y 방향으로 Y가 이만큼 바뀔 때 Z가 얼마나 바뀌느냐라는 이 변화율을 얘기하는 게 Y 방향의 어, Y에 관한 편도함수고, 근데 실제로 실제로 Z 방향으로 얼마나 바뀌었냐를 이 보고 싶은 변량은 그 기울기 기울기에다가 실제로 Y 방향으로 바뀐 정도를 곱해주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아 그리고 요게 요게 바로 K 벡터 방향의 변, 변화량이고, 요게 바로 K 벡터 방향의 변화량이죠. 자, 요런 식으로 A 벡터와 B 벡터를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서 델타 T라는 것은 델타 티아이제이라는 것은 요 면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두 벡터의 외적을 배우면서 벡터의 외적의 절대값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라고 알고 있었죠. 그죠? 그러면 A 벡터와 B 벡터를 외적을 구하면, 외적을 구한 다음에 벡터의 그 외적의 크기를 구하면 티아이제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음, 그래서 외적이니까 I, I, J, K 벡터를 하고 A 벡터 먼저 쓰면 지금 X 성분이 델타 X가 있고요. 그리고 Y, J 성분은 영, 그리고 K 성분은 요만큼이죠. 그러면 간단하게 에프엑스 델타 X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B 벡터는 영, 델타 Y, 그 다음에 에프와이 델타 Y라고 쓰겠습니다. 자, 요것을 계산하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에프엑스 델타 X 델타 Y가 되고요. 그리고 빼기, 아, 그리고 I 벡터가 이렇게 있어야 되고, 그리고 빼기 에프와이의 델타 X 델타 Y J 벡터가 있어야 되고, 더하기 델타 X 델타 Y의 K 벡터가 있겠죠. 자, 요렇게 되고, 여기서 음, 델타 X 델타 Y를 델타 A라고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요만큼을 공통으로 있는 것을 델타 A라고 묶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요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에 위에 있는 요만큼의 양을 면적을 면적을 델타 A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묶으면 묶으면 마이너스 F X, 아예 벡터로 표현을 해보죠. 어, 아예 델타 A라는 것을 묶고 벡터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F X 그리고 마이너스 F Y 음, 그리고 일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자, 그럼 요거의 어, 요거의 크기를 구해야 되죠. 그죠? 저희는 일단 어, 외적을 구한 거고, 이만큼이 이제 외적을 구한 거고, 그거에 다시 또 크기를 해야 되니까 사실은 어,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고, 요렇게 요 벡터의 크기, 요 벡터의 크기를 구해야지 이 외적의 크기를 구하는 것이 되죠. 자, 그러면 우선 델타 A라는 것은 면적이니까 스칼라 값이 되겠고요. 이 벡터는 에프엑스의 제곱, 에프와이의 제곱, 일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델타 아이제이를 어디다 넣느냐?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여기다 집어넣어서 S라는, S라는 면적을 구하면 limit, 아, 아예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limit m이 무한대로 n이 무한대로 가고 시그마 i는 일부터 m까지 j는 일부터 n까지 델타 tj 대신에 델타 a의 루트 에프엑스제곱 y제곱 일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어, 요걸 바꿔보죠. 루트랑 델타 a를 위치를 바꿔보죠. 루트 루트 에프엑스의 제곱 에프와이의 제곱 일의 제곱에 델타 a를 곱하면, 자, 이 요만큼을 보면 적분의 정의가, 이중적분의 정의가 생각나죠. 그죠? 그럼 요거를 적분으로 쓰면 적분을 쓰면 바로 어, 영역 D에서 영역 D에서 루트 에프엑스의 제곱 에프와이의 제곱 그리고 일에다가 디에이를 해주는 이중적분으로 생각, 아, 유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유도가 됐고요. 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그래서 곡면의 넓이 공식이 어, 지금 S라는 곡면의 넓이는 넓이를 에이에스라고 한다면 영역 D에서 에프엑스의 제곱, 에프와이의 제곱, 일의 제곱을 어, 면적 A에 대해서 적분 변수 A에 대해서 적분을 다 하면 되시, 되는 것이고, 반복 적분으로 바꾸면 어, 똑같이 어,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반복적분을 바꾸면 예를 들어 아까 x가 a에서 b까지, y가 c에서 d까지 하고 에프엑스의 제곱, 에프와이의 제곱, 일의 제곱, dy, dx 이런 식으로 반복적분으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전에 엑스와이 평면 위에 y는 f of x라고 정의된, 정의되었고 어, x가 a에서 b까지, b까지 해서 이 곡선의, 곡선의 길이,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걸 공식을 알고 있었죠. 그게 바로, 그게 바로 a에서 여기서 b에서 a까지는 여기서 a에서 b까지, a에서 b까지 일 더하기 어, f prime, 아, y prime의 제곱에 dx 이렇게 구했었죠. 이렇게 에이비의 루트 y prime의 제곱 더하기 일 dx, 이게 바로 곡선의 길인데 곡면의 넓이, 곡면의 넓이를 a라고 하면 a, a, b, c, d 루트, 여기서 잘 보시면 어, dx분의 dy가 지금 곡선의 길이라고 한다면 곡면의 넓이는 라운드 x분의 라운드 g의 제곱 라운드 y분의 라운드 더하기 일에서 dy dx 이런 식으로 왠지 곡선의 길이가 곡선의 길이가 지금 A, A에서 B까지 Y축은 C에서 D까지 해서 정의된 G는 이변수 함수의 곡면, 곡면의 넓이로 왠지 식이 그대로 확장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죠? 요, 요건 x에 관한 어, y의 미분 하나만 있었는데 이변수 함수니까 x에 관해 g의 미, 편미분, y에 관한 g의 편미분, 그죠? 그거의 각각의 제곱, 이런 식으로 어, 공식이 자연스럽게 어, 확장되는 것 같은 음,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외우기도 또 쉬우시죠?